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쌀겨 도깨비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 제가 이렇게 나온 이유는 그렇습니다. 오늘도 곤충 채집을 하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떤 곤충을 채집할 거냐면 바로 길앞잡이라는 곤충인데요. 이 곤충이 달리는 모습이 마치 길을 안내해주는 모습이랑 비슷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정말 신기합니다. 그리고 이 곤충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르다고 해요. 달리는 속도가 정말 빠르대요. 날아가는 곤충 제외하고요. 달리는 속도가 세상에서 제일 빠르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바로 한번 채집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기 뒤에는 지금 염전이에요. 염전이고 제가 채집을 하러 갈 곳은 저쪽입니다. 자, 가볼게요. 네, 여러분, 지금 이곳이 제가 길앞잡이를 채집할 곳인데요. 살짝 둘러보니까 길앞잡이의 모습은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개가 엄청 많아요, 진짜로. <laughs> 여러분, 도둑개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그 등딱지에 스마일 모양이 그려져 있는 도둑개가 지금 수십 마리가 있어요. <laughs> 와, 지금 딱 봐도 수십 마리를 발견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와, 씨, 이거 뭐야? 길앞잡이 잡으러 왔다가 이거 뭐 도둑개를 엄청 많이 봤어요. 어디 갔어 다? 어디 도망갔어? 요 구멍 속으로 막 들어간 것 같던데. 자, 여기 구멍 속으로 막 들어갔거든요. 어디 갔지? 이 구멍 속으로 막 들어갔는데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러분, 지금 이 구멍 속에 도둑개가 들어있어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제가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깊숙이 더 들어갔어요. 엄청 깊숙이 들어갔어요. 이 구멍이 끝이 없네. 보니까 엄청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지금 여기 꽃게 다리 있고 길앞잡이 찾았습니다. 길앞잡이 찾았습니다. 길앞잡이 제 눈앞에 바로 있어요. 어딨지? 잠깐만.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길앞잡이 찾았습니다. 길앞잡이에요.
너무 조그매서 씨 뭐야, 어디 보이질 않네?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길앞잡이입니다. 바로 잡아볼게요. 길앞잡이가 날파리 같아요. 날파리만큼 작아서 야, 진짜 작다. 날파리처럼 막 날아다녀요. 아, 한 마리 잡았고. 날파리처럼 작고 진짜 잘 날아다닙니다, 여러분. 꺼내볼게요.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길앞잡이 한 마리 채집에 성공했습니다. 정말 작고 빨라가지고 촬영은 엄두도 못해요. 정말 빨라가지고요. 여러분, 몇 마리 잡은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작아요. 날파리처럼, 아, 뭐야, 날파리인 줄 알았는데 길앞잡이더라고요. 파리만 해요. 네, 여러분, 한 3, 40분 만에 지금 제가 3마리의 길앞잡이를 잡았어요. 근데 진짜 파리처럼 막 날아다닙니다. 자, 이번에는 좀 여유있게 채집하는 모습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쉽진 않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자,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길앞잡이가 파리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날아다니는 모습이 마치 파리 같아요. 근데 자세히 보면은 이제 또 길앞잡이의 모습이 보입니다. 야, 이 구멍 속에는 개가 한 마리씩 다 있네요. <laughs> 자, 길앞잡이의 모습이 지금 잘 보이지 않네요. 찾았다. 와, 진짜 조금만. 이번엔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또 도망갔어. 눈치가 백단이에요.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아! 아! 아, 날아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또 놓쳤어. 어디 갔어? 야! 아, 또 놓쳤어. 와, 진짜 빠르다. 너무 빨라서 놓쳐버렸어요, 또. 예? 뭐 촬영하면서 같이 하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너무 빨라요. 와, 이거 미쳐버리겠네. 아, 두 마리 있다. 두 마리 있어요. 한 마리라도 꼭 잡아야지. 잡았다. 잡았다. 아! 아! 또 틈으로 도망갔어. 아니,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어딨어? 야, 어딨어?
여기 있다. 야, 씨, 또 도망. 제발. 아, 제발 좀. 어디 갔어 또? 어디 갔어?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진짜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잡겠습니다. 어디 갔어? 오케이. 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번엔 진짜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여기 있다. 잡았다. 오케이. 잡았습니다, 여러분. 야, 오케이. 자, 이제 여러분 4마리를 잡았는데 돌아가도 될 것 같습니다. 와, 대박이다. <laughs> 여러분, 4마리를 잡았습니다. 근데 돌아가기 좀 아쉬워요. 왜냐면 아까 도둑게를 봤는데 도둑게를 못 잡아갖고요. 한 마리만 <laughs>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둑게 시체가 엄청 많아요. 자, 여기 보세요. 집게 뜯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엄청 큰 집게 떨어져 있는 거 봤거든요. 진짜 엄청 커요, 여러분. 저희 게 딱지가 엄청 큽니다. 집게가 장난 아니에요. 자, 이렇게 큰 거 한 마리만 잡아보고 <laughs> 갈게요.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야, 들어간다. 오, 씨. 뭐야, 계속 들어가. 구멍이 얼마나 큰 거야? 계속 들어가요. 아, 씨. 야, 씨. 곰새 숨어버렸네. 자, 조그만 거 한 마리 여기 있네요. 크진 않지만. 여기. 야, 어딜 도망가냐? 한번 보여줘라. 어? 자, 게 한 마리가 잡혔습니다. 씻겨볼까? 스마일 모양이 있나? 한번 씻겨볼까? 스마일 모양은 안 보이네요. 자, 가라. 들어가. 안녕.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오늘 길앞잡이를 채집해 본 결과 총 4마리의 길앞잡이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작은 게도 한 마리 봤는데요. <laughs> 정말 게는 잡기 힘들더라고요. 게랑 길앞잡이 둘 다 잡기가 힘들었습니다. 자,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막 날아다녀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앉았다. 자, 정말 조그매요, 길앞잡이가. 와, 그래도 이쁘게 생겼어요. 이 길앞잡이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른 곤충이라고 해요. 와. 네, 여러분, 그럼 오늘의 채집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이껴.